여러분은 한 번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었던 적 있으신가요? 저는 그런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제 이름은 정지호, 삼십구 세. 한때는 서울 강남의 유명 증권사에서 번쩍이는 명함을 가진 트레이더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경북 청송의 작은 시골집에 혼자 앉아있네요. 지호야, 이러다 너 죽는다. 제발 좀 쉬어. 동료 김 부장의 말이 현실이 되던 날이었죠. 십사 시간 연속 근무 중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더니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 의사는 단호했어요. 과로성 심근경색 초기 증상입니다. 이대로 계속하면 다음엔 살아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열정을 바쳤던 증권가와 작별했습니다. 상사는 저를 붙잡지 않았어요. 제 자리는 금방 다른 사람으로 채워졌고 십 년간의 열정은 퇴직금 통장 잔고로만 남았죠. 서울에 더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조심스레 제안하셨어요. 아버지 고향인 청송에 할아버지 집이 아직 남아있잖니. 거기서 좀 쉬다 오는 건 어떨까? 청송. 유년 시절 몇 번 방문했던 희미한 기억만 있는 곳입니다. 아버지는 그곳을 떠나 서울에서 성공하셨고 할아버지는 평생 고향을 지키며 살다 제가 대학생일 때 돌아가셨죠. 결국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비싼 오피스텔을 정리하고 청송행 버스에 몸을 실었어요. 창밖으로 흘러가는 도시의 풍경이 점점 녹색으로 바뀌는 모습이 왠지 제 인생 같았습니다. 청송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저물고 있었어요. 낡은 골목길을 따라 할아버지 집을 찾아가는데 어릴 적 기억보다 마을은 훨씬 적막했습니다. 젊은이들은 대부분 떠나고 노인들만 남은 모습이었죠. 어머, 혹시 윤길상 씨 손자 아니요? 지나가던 할머니가 반가워하셨습니다. 할아버지의 이름을 듣는 순간 묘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사실 저는 할아버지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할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를 별로 해주지 않으셨거든요. 할아버지 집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작고 낡았습니다. 먼지 쌓인 마루와 살짝 기울어진 기둥이 오랜 세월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짐을 내려놓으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어쩌지? 그날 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던 서울의 불빛 대신 시골의 깊은 어둠과 귀뚜라미 소리만이 저를 반겼습니다. 처음으로 휴대폰 알림음 없는 밤을 맞이했죠. 이상하게도 불안하면서도 편안했습니다. 어쩌면 이게 내게 필요한 것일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저의 청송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증권가의 화려함을 뒤로하고 할아버지의 흔적이 남은 작은 집에서의 새로운 날들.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이 선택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요.
청송에서의 첫 한 달은 적응의 시간이었습니다. 아침 알람 대신 새소리에 깨고 증시 차트 대신 청송의 산과 계곡을 바라보는 일상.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점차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이었어요. 지호야, 할아버지 창고도 좀 정리해라. 거기 뭐 쓸만한 거 있을지 모르니. 어머니의 전화를 받고 용기를 내어 집 뒤편의 낡은 창고 문을 열었습니다. 먼지가 자욱한 그곳에는 오래된 농기구와 골동품들이 쌓여 있었죠. 무심코 구석에 놓인 커다란 항아리에 눈길이 갔습니다. 이게 뭐지? 손으로 먼지를 털어내자 항아리 위에 청송주라는 글씨가 보였어요. 항아리 옆에는 낡은 나무 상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조심스레 열어보니 빛바랜 노트와 손글씨로 가득한 종이들이 나왔어요. 청송주 비법, 윤길상 비전의 술, 할아버지의 글씨였습니다. 가슴이 떨렸어요. 저도 모르게 한 장 한 장 넘기기 시작했죠. 누런 종이에는 재료 배합부터 발효 온도, 담금 날짜까지 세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메모들이었어요. 술은 마음이다. 좋은 생각으로 빚어야 좋은 술이 된다. 급하게 마시려 하지 말고 기다림을 배워라. 할아버지의 철학이 담긴 문장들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이어서 발견한 것은 낡은 사진 한 장. 젊은 할아버지가 장터에서 사람들에게 술을 따라주는 모습이었어요. 모두가 환하게 웃고 있었죠. 할아버지가 술을 만드셨다고? 아버지에게 전화했지만 의외로 냉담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냥 취미로 담그던 거야. 별 볼 일 없어. 할아버지는 그런데 시간 낭비하다가 가난하게 사셨지. 전화를 끊고 다시 노트를 펼쳤습니다. 그 안에는 단순한 취미가 아닌 평생의 열정이 담겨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술의 재료부터 계절에 따른 맛의 변화, 숙성 과정의 비밀까지 모든 것을 기록해 두셨습니다. 마을 슈퍼에서 만난 김 여사에게 물었어요. 혹시 윤길상 할아버지의 술을 드셔보셨나요? 김 여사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그 술이라면 지금도 생각나네. 마을 잔칫날이면 길상 씨가 항상 술을 내놓았지. 한 모금만 마셔도 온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어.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술을 직접 만들어 보기로요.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에게는 무모한 도전이었지만 할아버지의 비법서가 있으니 가능할 거라 생각했죠. 쌀을 씻고 누룩을 준비하고 물의 온도를 재며 처음으로 술 빚기에 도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할아버지가 곁에서 지켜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 잘하고 있는 걸까요? 바람 소리만 들려왔지만 왠지 모르게 위안이 되었습니다. 청송의 밤하늘 아래 증권맨에서 술 빚는 초보자로 변한 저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술이 완성되기까지 삼 주가 걸렸습니다. 기대에 부풀어 첫 잔을 따랐어요. 하지만 한 모금 마시자마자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시큼하고 쓴맛이 입안을 가득 채웠죠. 이게 무슨 맛이지? 할아버지의 비법을 그대로 따랐다고 생각했는데 결과물은 마실 수 없을 정도로 맛이 없었습니다. 좌절했지만 다시 도전했어요.
두 번째 도전, 세 번째 도전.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지? 할아버지의 노트를 밤새 읽어보며 놓친 부분을 찾아보았습니다. 재료, 시간, 온도. 모든 것을 정확히 따랐는데도 왜 실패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마을 어르신들에게 조언을 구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만난 박노인은 할아버지를 잘 아셨다고 했어요. 윤길상이 술 빚는 걸 본 적 있네. 그는 항상 새벽에 일어나 물을 길어왔지. 청송의 산골 샘물로만 술을 담갔어. 두 번째로 만난 이장님은 다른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길상이는 쌀을 씻을 때 항상 노래를 불렀어. 술에 노래가 담긴다고 믿었거든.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렸지만 절박한 마음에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산에서 물을 길어오고 쌀을 씻으며 서툴게 노래도 불러보았어요. 그렇게 만든 네 번째 술도 실패작이었습니다. 좌절감이 밀려왔어요. 증권사에서는 실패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최고였고 원하는 것을 얻었죠. 하지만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그냥 포기할까? 어느 날 마을 슈퍼에서 과자를 사는데 아주머니가 물었습니다. 자네 요즘 술 빚는다면서? 길상이 할아버지처럼? 네, 하지만 계속 실패하고 있어요. 아주머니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그렇지. 길상이는 술 빚는데 칠 년을 걸렸다더라. 자네가 한 달 만에 성공할 거라 생각했나? 충격이었습니다. 칠 년이라니. 할아버지의 노트에는 그런 내용이 없었어요. 성공 비법만 기록해 두셨던 거죠. 다음 날 다시 도전했습니다. 이번에는 마음가짐을 바꿨어요. 성공을 기대하지 않고 그저 과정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쌀을 씻고 누룩을 섞고 물을 붓는 모든 순간에 집중했어요. 할아버지도 이렇게 수없이 실패하셨겠지? 깨달음이 왔습니다. 할아버지의 노트에는 술 빚는 방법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어요. 초조함, 조급함 없이 자연의 시간을 존중하며 기다리는 법에 대한 가르침이었죠. 그렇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도전이 이어졌습니다. 여전히 완벽하지 않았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어요. 더 이상 빨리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감도 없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삶이 마치 다른 세상 이야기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저녁 마당에 앉아 실패한 술을 마시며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상하게도 쓴맛조차 괜찮게 느껴졌어요. 아마도 저 자신이 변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일곱 번째 도전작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달랐어요. 항아리를 열자 은은한 향기가 퍼졌습니다. 조심스레 한 잔을 따라 마셨어요. 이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입안에 퍼지는 맛은 단순한 알코올의 맛이 아니었어요. 달콤함과 씁쓸함이 조화를 이루며 목을 넘어갈 때는 따뜻한 여운이 남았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 맛에 담긴 감정이었어요.
어린 시절 할아버지 집에 놀러왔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할아버지가 저를 무릎에 앉히고 들려주시던 옛이야기, 산에서 따온 밤을 까주시던 손길, 그 모든 것이 이 한 잔의 술에 담겨 있는 듯 했어요. 할아버지, 눈물이 났습니다. 그동안 저는 할아버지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말처럼 시간을 낭비한 실패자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이 술 한 잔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평생이 담긴 열정과 철학을. 다음 날 마을 어르신들을 초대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술을 대접했어요. 첫 모금을 마신 박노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거 길상이 술 맛이구먼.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나? 다른 어르신들도 감격하셨어요. 각자 할아버지와의 추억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장터에서 몰래 술을 나눠주던 이야기, 마을 어려운 사람들에게 쌀을 나눠주던 이야기. 제가 전혀 몰랐던 할아버지의 삶이 펼쳐졌어요. 내 할애비는 돈은 없어도 마음만은 부자였어. 그날 밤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할아버지의 술을 만들었어요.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오랜 침묵 끝에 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다음 주말에 내려갈게. 아버지가 도착한 날 조심스레 술 한 잔을 건넸습니다. 한 모금 마신 아버지의 굳은 표정이 순간 무너졌어요. 아버지. 아버지는 말없이 술잔을 내려놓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잠시 후 돌아온 아버지는 조용히 말했어요. 어릴 적 아버지가 술 빚는 모습을 자주 봤단다. 난 그게 부끄러웠어. 다른 아이들 아버지는 도시에서 일하며 돈을 벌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시골에서 술이나 담그고 있었으니까. 아버지의 눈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맛을 다시 느끼니 아버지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고 계셨는지 알 것 같다. 그날 밤 아버지와 함께 별을 보며 할아버지의 술을 마셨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이야기, 잊혀진 감정, 그리고 화해의 매개체였죠. 아버지와의 화해 이후 몇 개월이 흘렀습니다. 청송주는 입소문을 타고 주변 지역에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서울의 한 유명 소믈리에가 우연히 제 술을 맛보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정지호 씨, 제가 다음 달에 이탈리아 피에몬테 지역 와인 페스티벌에 참가합니다. 거기서 한국 전통주를 소개하고 싶은데 청송주를 가져가도 될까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우리 할아버지의 술이 유럽, 그것도 와인의 본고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승낙했습니다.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가서 설명하고 싶어요. 전통주는 와인의 조상이라는 콘셉트로요. 소믈리에는 흥미로워하며 동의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생전 처음 이탈리아 땅을 밟게 되었어요. 피에몬테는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포도밭, 수백 년 된 양조장들, 그리고 와인에 대한 사람들의 열정이 모든 곳에 넘쳐났죠.
페스티벌 첫날 작은 부스에 청송주를 진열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봤지만 쉽게 다가오지 않았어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와인의 본고장에서 낯선 아시아 술이라니. 이게 뭐예요? 한 방문객이 물었습니다. 한국의 전통주입니다. 양조 원리는 와인과 비슷하지만 쌀로 만든다는 점이 다르죠. 사실 와인보다 역사가 더 오래되었어요. 이 말에 사람들이 조금씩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모금씩 맛보며 놀란 표정을 짓는 이들이 늘어났어요. 와, 이건 정말 독특해요. 와인과 전혀 다르지만 똑같이 깊은 맛이 느껴져요. 둘째 날, 제 부스 앞에는 작은 인파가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와인 생산 방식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청송주의 제조 과정에 큰 흥미를 보였어요. 누룩이라는 게 뭐죠? 발효 과정에서 온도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이런 맛은 어떻게 만들어내는 건가요? 저는 할아버지의 비법서를 바탕으로 전통주가 단순한 술이 아닌 문화적 유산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날씨, 물, 쌀의 품질, 그리고 술을 빚는 사람의 마음까지 모든 요소가 맛에 영향을 미친다는 철학을 설명했어요. 셋째 날, 한 남자가 제 부스 앞에 오랫동안 서 있었습니다. 그는 다른 방문객들과 달리 진지한 표정으로 여러 번 청송주를 음미했어요. 실례지만 누구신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마르첼로입니다. 이 지역 와인 양조장 주인이죠. 마르첼로는 사십오 세쯤 되어 보이는 수염이 있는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호기심과 함께 어떤 고민이 담겨 있었어요. 당신의 술이 흥미롭군요. 내일 내 양조장에 방문해 보시겠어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며 생각했습니다. 와인의 본고장에서 우리 할아버지의 술이 인정받기 시작하는 걸까? 이튿날 아침 마르첼로의 와인 양조장을 찾아갔습니다. 산비탈에 자리 잡은 그곳은 십칠 세기에 지어진 건물이었어요. 포도밭이 끝없이 펼쳐진 풍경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지호씨. 마르첼로는 직접 와인 저장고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수백 개의 오크통과 오래된 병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어요. 그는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저희 가족은 십이 대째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양조법은 제 증조할아버지 때부터 거의 변하지 않았죠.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전통주와 마르첼로의 와인 사이에 공통점이 느껴졌어요. 둘 다 세월과 전통을 소중히 여기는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르첼로는 특별한 와인 한 병을 꺼내 두 잔을 따랐습니다. 이건 우리 가문의 특별한 와인입니다. 상업적으로 팔지 않고 가족과 특별한 손님을 위해서만 개봉하죠. 그 와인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복합적인 맛이 입안을 채우고 마실수록 새로운 풍미가 느껴졌어요.
마르첼로는 제 반응을 유심히 지켜보다 말했습니다. 사실 당신을 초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마르첼로는 한숨을 쉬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요즘 와인 시장이 변하고 있어요. 대형 와이너리들은 첨가물을 넣고 숙성 과정을 단축시켜 빠르게 많은 양을 생산합니다. 하지만 그건 진정한 와인이 아니죠. 그의 눈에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전통 와인의 가치를 모릅니다. 우리 같은 소규모 양조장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어요. 왠지 모를 동질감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할아버지의 술도 비슷한 운명이었으니까요. 산업화와 현대화 속에서 잊혀진 전통의 가치. 그런데 어제 당신의 청송주를 맛보고 놀랐습니다. 그 맛에는 혼이 느껴졌어요. 시간과 전통이 만들어낸 깊이가 있었죠. 마르첼로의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할아버지의 혼이 담긴 술을 알아봐 준 것 같아 감사했어요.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마르첼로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다음 달에 밀라노에서 유럽 전통 발효주 박람회가 열립니다. 거기서 당신의 청송주와 제 와인을 함께 소개하면 어떨까요? 동서양 전통 발효의 만남이라는 주제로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밀라노의 국제박람회라니. 작은 시골 마을의 할아버지 술이 그런 무대에 오른다는 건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하지만 제 술은 아직 완벽하지 않습니다. 할아버지의 경지에는 못 미치고. 마르첼로는 손을 들어 제 말을 끊었습니다. 완벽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정성이죠. 당신의 술에는 그것이 있어요. 그날 저녁 마르첼로의 가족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의 아내와 두 딸이 한국 전통주에 대해 호기심 어린 질문을 던졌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마르첼로의 노모가 청송주를 맛보고 보인 반응이었습니다. 이 맛은 내가 어렸을 때 할머니가 만들던 특별한 음료와 비슷해요. 문화는 달라도 조상들의 지혜와 정성은 비슷했나 봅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지키려는 것은 단순한 술이 아니라 우리의 문화적 정체성이라는 것을요. 마르첼로와 헤어지며 약속했습니다. 밀라노에서 뵙겠습니다. 최고의 청송주를 가져갈게요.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할아버지, 당신의 술이 이제 세계로 나아갑니다. 지켜봐 주세요. 밀라노 박람회를 위해 한 달간 준비했습니다. 창고 속 할아버지의 오래된 도구들을 복원하고 최상급 재료를 구해 정성껏 술을 빚었어요. 이번에는 특별했습니다. 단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처음부터 완벽한 맛이 나왔으니까요. 마치 할아버지가 옆에서 도와주신 것 같았습니다. 밀라노에 도착한 날, 마르첼로가 공항에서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제 손에 들린 전통 술병을 보고 미소 지었어요. 멋진 병이군요. 네, 할아버지가 쓰시던 겁니다. 특별한 날에만 사용하셨대요. 박람회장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온 전통 주류 제조업자들이 각자의 부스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프랑스의 샴페인, 스코틀랜드의 위스키, 스페인의 셰리 와인. 세계적인 명주들 사이에서 작은 청송주 부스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마르첼로는 제 걱정을 눈치챘는지 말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좋은 술은 결국 사람들이 찾게 되어 있어요. 첫날은 조용했습니다. 호기심에 들르는 사람들이 간간이 있었지만 대부분은 유명한 브랜드로 향했어요. 조금 실망스러웠지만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할아버지도 처음부터 인정받지 못하셨을 거야. 둘째 날 오후 마르첼로가 흥분한 표정으로 뛰어왔습니다. 지호 씨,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 셰프들이 모여있는 특별 시음회가 있어요. 거기에 청송주를 소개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유럽 최고의 미식가들 앞에서 할아버지의 술을 선보인다니. 너무 긴장돼서 손이 떨렸어요. 시음회장에 들어서자 이십여 명의 셰프와 음식 평론가들이 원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르첼로가 저를 소개했어요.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한국에서 온 정지호 씨입니다. 그는 거의 잊혀져 가던 전통 발효주를 되살려냈습니다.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청송주를 따르며 말했어요. 이 술은 제 할아버지의 비법으로 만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몇 세기 동안 특별한 날에만 마시던 귀한 술이었습니다. 셰프들은 시큰둥한 표정이었습니다. 아마도 또 하나의 이국적인 술이라고 생각했겠죠. 첫 번째 셰프가 한 모금 마시고 무표정하게 잔을 내려놓았어요. 두 번째, 세 번째 셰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역시 유럽 사람들의 입맛에는 맞지 않나 보다. 그때 네 번째 셰프가 한 모금 마시고 갑자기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는 다시 한 모금을 마셨고 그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것은 놀랍습니다. 순간 공기가 변했습니다. 다른 셰프들도 다시 술을 음미하기 시작했고 점점 흥분된 대화가 오갔어요. 이 복합적인 풍미는 어떻게 만들어내는 거죠? 이런 깊은 맛은 처음입니다. 우리 레스토랑에서 이 술을 제공하고 싶어요. 마르첼로는 제게 윙크했습니다. 그의 예상대로였어요. 청송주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그 깊은 맛이 전문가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박람회 주최 측에서 특별 인터뷰 요청이 왔습니다. 유럽 최대 음식 잡지에서 청송주와 제 이야기를 다루고 싶다는 거였어요. 어떻게 이런 술을 만들게 되셨나요? 인터뷰에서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증권맨이었던 제가 어떻게 쓰러졌는지, 할아버지의 비법서를 발견했는지, 그리고 수많은 실패 끝에 성공했는지. 특히 강조한 것은 할아버지의 철학이었어요. 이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자연과 인간이 함께 만들어낸 시간의 결정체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자연의 시간을 존중하는 마음이 담겨 있죠. 마지막 날, 청송주 부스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미식가들의 입소문을 타고 많은 방문객이 이 신비로운 한국 술을 맛보기 위해 찾아왔어요. 마르첼로는 흐뭇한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내가 말했잖아요.
좋은 술은 언제나 사람들을 찾아오게 만든다고. 밀라노 박람회의 성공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유럽의 여러 고급 레스토랑에서 청송주 공급 요청이 쏟아졌어요. 대형 주류 유통업체에서는 독점 계약을 제안하기도 했고 심지어 이탈리아 대기업에서 인수 제안까지 받았습니다. 대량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면 전 세계에 유통할 수 있습니다. 일 년 안에 억대 매출도 가능해요. 화려한 제안들 앞에서 잠시 흔들렸습니다. 서울 증권가에서 늘 추구하던 성공과 부가 눈앞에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할아버지가 원하셨던 길일까? 고민 끝에 마르첼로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포도밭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마르첼로, 대기업에서 인수 제안이 왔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는 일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건 당신이 결정할 일이죠. 하지만 한 가지 물어봐도 될까요? 왜 처음 이 술을 만들기 시작했나요? 질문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점차 할아버지와의 연결, 잊혀진 전통을 되살리는 일, 그리고 제 자신을 찾는 여정이 되었었죠. 대량 생산하면 맛이 변할 거예요. 마르첼로가 말을 이었습니다. 물론 기술적으로는 비슷하게 만들 수 있겠지만 그건 더 이상 당신 할아버지의 술이 아닐 겁니다. 그날 밤 밀라노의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깊이 생각했습니다. 화려한 도시의 불빛은 마치 서울의 그것과 비슷했어요. 예전에 저라면 망설임 없이 성공과 부를 선택했겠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다음 날 모든 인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대신 소규모 프리미엄 생산 방식을 유지하기로 했어요. 마르첼로와는 특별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의 와인과 제 청송주를 함께 장인의 혼 시리즈로 한정 판매하는 계획이었죠. 이것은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문화적 유산을 지키는 일이에요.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생각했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답은 분명했어요. 할아버지의, 아니 우리의 유산을 제대로 지켜나가는 것. 청송에 돌아오자 마을 사람들이 환영해 주었습니다. 유럽에서의 성공 소식은 이미 지역 신문에도 실렸더군요. 우리 마을의 자랑이 됐네. 첫 번째로 한 일은 할아버지의 양조장을 복원하는 것이었습니다. 낡은 창고를 정비하고 전통 방식 그대로의 양조시설을 갖추었어요. 두 번째는 주변 농가와의 협력이었습니다. 청송의 쌀과 물로만 술을 빚기로 했으니까요. 우리 쌀로 이런 훌륭한 술을 만든다니 자부심이 생깁니다. 마을 어르신의 말씀이 큰 힘이 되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 전통 계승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지역 청년들에게 할아버지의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두 명뿐이었지만 점차 늘어났어요. 우리도 이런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 대 청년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일 년 후 윤길상 전통주 연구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작지만 의미 있는 시작이었어요.
개소식 날 아버지가 깜짝 선물을 가져오셨습니다. 이건 내 할아버지가 평생 모았던 기록들이야. 내가 보관하고 있었지. 할아버지의 일기장, 오래된 사진, 그리고 더 많은 레시피가 담긴 노트였습니다. 아버지도 결국은 할아버지의 유산을 소중히 여기고 계셨던 거죠. 오늘 저는 청송의 언덕에 서서 아래로 펼쳐진 풍경을 바라봅니다. 작은 양조장에서는 제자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고 마을은 활기를 되찾았어요. 매달 유럽에서 주문이 들어오고 이제는 일본과 미국에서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게 가장 큰 성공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제 손에 든 이 한 잔의 술입니다. 할아버지의 혼이 담긴, 그리고 이제는 제 혼도 담긴 청송주. 이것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우리의 역사이자 문화이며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 이제 당신의 술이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워 하셨으면 좋겠어요. 좌절에서 시작해 전통을 되살리고 세계로 나아간 여정. 수백 년 동안 묵묵히 우리 전통을 지켜온 장인들, 그분들의 땀과 시간, 혼이 깃든 이야기이기도 하죠. 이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청송의 전통주, 그리고 한국의 깊은 문화가 세계를 향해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야말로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에 날개를 달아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